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버는 은퇴설계 국민연금 과연 세금은 얼마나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에 대한 과세 어떨까요? 소득이 있는 곳에 과세를 하게 되어 있지만요, 연금은 과세하는 경우가 있고 과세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먼저 과세하지 않는 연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적연금 중에 하나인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우체국연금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유족연금 일시금, 퇴직유족연금 일시금, 퇴역유족연금 일시금, 순직유족연금 일시금, 유족연금 부과금, 퇴직유족연금 부과금, 그 다음에 퇴역유족연금 부과금, 유족연금 특별부과금, 퇴직유족연금 특별부과금, 퇴역유족연금 특별부과금 같은 경우에는요, 비과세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과세되는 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재법 적용되는 각종 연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군포로 송환법과 관련된 국군포로 연금이 비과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놀라운 것은 대통령연금도 비과세 연금입니다. 따라서 이 비과세 연금은요, 나중에 건강보험료도 미부과 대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민간에서 판매하고 있는 개인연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4년도부터 2000년도까지 세제적격 개인연금보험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소득공제를 해줬거든요. 그런데 이 상품은요, 소득공제를 받아도 나중에 연금을 수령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비과세 혜택을 주는 아주 좋은 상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나온 연금저축이나 신탁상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1년도부터 판매했는데요. 세제적격 연금저축인 경우에는요, 세액공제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 수령 시 과세를 했습니다. 물론 세제 비적격 연금은 과세하지 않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요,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다, 세제 적격임에도 그랬을 때는 나중에 그것을 증빙한다면 비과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연금저축에 대해서는 어떻게 과세를 할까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은 연간 1,800만원까지 납부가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매월 150만원까지 납부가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1,800만원까지 납부는 가능하지만 400만원까지 어떻습니까? 세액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400만원에 대해서는 당연히 어떻습니까? 나중에 과세를 하겠죠. 그 다음에 400만원에서 발생된 이자에 대해서도 과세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매월 150만원을 납부해서 1년에 1,400만원을 더 냈습니다. 400만원 플러스 1,400만원. 그랬을 때 1,400만원은 세액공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비과세가 되는데요. 놀라운 것은 1,400만원에서 발생되는 이자에 대해서는 또 과세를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뭐냐면요, 세액공제도 받지 않았는데 400만원보다 거의 3배 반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3배 반 더 많은 이자 발생에 대해서 과세를 하니까 억울하기 짝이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요, 우리가 연금저축을 가입할 때는 반드시 연간 400만원 이내에서 가입을 해야지 초과 가입한다면 쓸데없이 과세를 당하는 억울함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퇴직연금이 되겠습니다. 퇴직연금은요, 사용자 부담액과 사용자 부담액에서 발생하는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연금 수령 시 과세를 합니다. 사용자 부담액이라고 하는 것은 회사가 지급하는 퇴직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10년 동안 연금을 수령한다. 그랬을 때는요, 퇴직소득세의 70%만 과세하고요, 10년 초과 이상으로 그 연금을 수령한다. 그랬을 때는요, 퇴직소득세 기준으로 60%만 과세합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퇴직연금 과세 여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퇴직연금에 대해서 세액공제 대상 납입액을 개인이 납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납부액과 납부액에서 발생하는 운용수익에 대해서는 나중에 연금 수령 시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연간 1200만원 이하일 때는요, 선택적 분리과세를 할 수 있어가지고 분리과세로 종결할 수도 있지만 익년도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서 추가로 환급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1200만원을 초과했을 때는 무조건 종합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1200만원 이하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연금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등 공적연금, 퇴직연금, 그 사용자 부담액이 되겠죠. 그 다음에 구개인연금, 주택연금, 농지연금 등은 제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요, 세액공제 대상이지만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다. 그랬을 때는 연금 수령했을 때 비과세가 됩니다. 자, 연금저축이거나 그 퇴직연금 같은 경우에 연금 수령 시 원천징수를 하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70세 미만은 지방소득세 10%까지 합쳐갖고 5.5%, 70세 이상 80세 미만은 4.4%고요. 80세 이상은 3.3%를 뗍니다. 그 다음에 혹시라도 종신형 연금을 선택했다. 그랬을 때는 4.4%를 떼는데 위랑 종신형 연금이 동시 충족됐을 때는요, 낮은 세율로 적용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공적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적연금이라고 한다는 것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 우체국연금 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2001년도 납입분까지는요, 연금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소득공제를 안 해줬거든요. 그런데 2002년도 납입분부터는요, 소득공제를 받았기 때문에 연금 수령 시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소득공제를 받지 않았다고 증빙을 한다면 연금 수령 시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참조로 원래는요, 소득공제는 2002년도부터가 아니라 2001년도 7월부터 받았습니다. 그러나 계산하기 어렵다 보니까 2002년도부터만 연금 수령 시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자, 국민연금 비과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일시금에 대해서 비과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환일시금을요, 사망으로 인해 수령 시에만 비과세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사망일시금에 대해서도 비과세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연금을 받다가 사망을 했다 그랬을 때 유족연금을 받을 수가 있겠죠. 이것도 비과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애연금도 비과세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국민연금은 과세할까요? 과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일시금을 받았을 때 과세합니다. 물론 사망 이외의 원인으로 수령할 경우에 과세를 하는데요. 퇴직소득세로 과세합니다. 자, 계속해서 국민연금 과세되는 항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령연금 과세합니다. 분할연금도 과세합니다. 원천 징수 이후에요, 연말정산을 통해서 과세를 확정짓고 환급할 것이 있으면 환급해 줍니다. 국민연금 등의 공적연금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과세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천징수를 하는데요. 원천징수는요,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원천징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연초에 연말정산을 통해서 확정짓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원천징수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간이세액표에 의해서 뗍니다. 간이세액표는요, 바로 매월 받는 연금액하고 공제대상 가족수에 맞춰서 먼저 떼게 되는데요. 66만 5천원 이하일 때는 한 푼도 떼지 않습니다. 그러나 67만원 정도가 된다면은요, 매월 1,200원을 뗍니다. 그리고요, 100만원 정도가 됐다 그랬을 때는요, 가족수에 따라서 17,000원에서 9,500원을 뗍니다. 자, 그리고요, 153만원에서 154만원이다 그랬을 때는 45,000원부터 떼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요, 400만원 이상일 때는요, 37만 2천원부터 떼기 시작하고 2인일 때는 35만 4천원을 떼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간이세액표는요, 70세 이상자 수에 따라서 원천징수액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요, 국민연금 연말정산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금소득 수익금액에서 비과세소득, 장애연금 등은 뺍니다. 그래서 나타난 것이 총연금액이 되겠고요. 연금소득공제를 900만원 한도로 뗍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연금소득 금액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매월 100만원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연금소득 수익금액은 연간 1200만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요, 연금소득공제는 590만원이 되겠고요. 그래서 연금소득금액은요, 610만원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연금소득공제 1400만원 초과일 때는요, 630만원 플러스 1400만원 초과분의 10%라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인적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기본공제로 본인하고 배우자, 부양가족 1인당 150만원을 공제해주고요. 추가 공제로 경로우대 70세 이상 100만원을 해주고요. 장애인은 200만원, 부녀자 공제는 50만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세표준이 나왔다. 그러면 기본세율을요, 종합소득세 기본세율을 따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산출세액이 되겠죠. 자, 그래서 연간 1200만원 받았을 때 연금소득공제 빼고서 인적공제 300만원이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및 배우자 1인당 150만원을 가정했을 때, 그랬을 때 과세표준은 그 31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랬을 때 310만 원에 대해서 6% 구간이죠. 그래서 310만 원 곱하기 6% 빼기 108만 원 누진공제를 하니까 18만 6천 원이라고 하는 산출세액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산출세액에서 표준세액공제라고 7만 원을 빼줍니다. 그 다음에 자녀세액공제도 빼주거든요. 2인 이하일 땐 1인당 15만 원, 2인 초과일 때는요 30만 원 플러스 1인당 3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출생 및 입양을 했다. 1인은 30만 원이고 2인은 50만 원, 3인은 70만 원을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결정세액을 뽑아야 되겠는데요. 기납부세액과 비교해서 환급 또는 추가 징수를 하고요. 여기다가 지방소득세 10%를 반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국민연금을 매월 200만원, 연간 2,400만원을 받았을 때 과연 세금은 어느 정도 될까요? 자, 경로우대 2명, 100만원씩 200만원을 추가 공제했다고 했을 때 산출세액은 63만 2천원이 되겠고요. 원천징수액은요, 54만 8,400원 정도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랬을 때 나온 산출세액은요, 83,600원이 됐고, 여기에서 10%를 더 곱하니까 최종 납부할 세액은요, 91,960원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300만원을 받는 경우가 있을까요? 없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국민연금이 아니라 공적연금이라고 했을 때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우대 2명 추가 공제한다고 가정했을 때요, 산출세액은 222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원천징수액이 201만 6,120원이라서요, 20만 8,880원 곱하기 1.1 하니까 최종 납부할 세액은요, 약 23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매월 400만원을 받는 사학연금이나 국민연금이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산출세액은 395만원이고요. 원천징수액은 373만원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22만 5천원 정도가 나왔고요. 지방세까지 포함해서 25만원 정도를 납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각종 연금의 연금 수령 시, 그 다음에 국민연금의 연금 수령 시 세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